하, 저는 오늘도 부족한 능지 때문에 음식을 사먹고 시켜먹지 않고 집에서 만들어 먹는 룰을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자, 이제 저의 부족한 능지에 대한 벌을 받아야겠죠? 하, 벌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설거지는 두께 분량이에요, 두께 분량. 사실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예전에 승우 아버님께서 영상을 한번 올린 적 있죠? 네, 맞습니다. 설거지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공감할 수가 없더라고. 그거는 공감이 안 돼. 그 방대한 양의 설거지는 무엇이지? 과연 그게 주 연령층인 자취하는 분들이 공감을 할 만한 설거지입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동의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정말 정말로 현실적인 설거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때 승우 아버님께서 얘기해 주셨던 것 중에 굉장히 공감할 만한 얘기는 있어요. 사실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설거지는 생기자마자 바로 해야 된다, 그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설거지 같은 경우에 뭐 물론 다들 아시겠지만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죠. 빨리 너무 귀찮아요. 빨리 하기. 저 같은 경우에도 음 설거지 하기 싫죠. 당연히 하기 싫은데 어쩌겠어. 빨리 안 하면은 나중에 내게 돌아오는 그 스노우볼은 너무나도 큰데 내가 감당할 수가 없을 정도야. 솔직히 몇 시간만 지나도 라면 같은 거 막 냄비에 들러붙고 오우 쉣 끔찍해. 그런 거 생각하면은 아 그래, 차라리 빨리 하는 게 낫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설거지는 생기자마자 바로 해야 됩니다. 지금 제가 설거지하고 있는 거는 물론 아침은 늘러붙고 그런 음식이 없었거든요. 뭐 요플레하고 계란, 계란 후라이, 그리고 또 뭐 있었지? 아, 시리얼 뭐 그런 거밖에 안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설거지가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에 점심때 제가 뭘 먹었냐면 아보카도 한 쪽, 그리고 라면, 라면에 계란 두 개, 그렇게 먹었는데 설거지가 이만큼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이제 요리를 해가지고 먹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제 주방이 개판이 나는 거죠. 설거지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이제 가스레인지 청소를 해야 되죠. 아, 맞다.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어, 승우 아버님 영상을 보면은 어, 마트료시카 기법이라는 말씀을 하세요. 설거지 할 때. 그게 무엇이냐 하면은 설거지를 하기 편하게 이제 큰 거, 작은 거 이렇게 큰 거부터 작은 거대로 이런 식으로 나가면서 한다는 건데, 저는 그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설거지 같은 경우에는 먼저 수세미에 퐁퐁을 묻히게 되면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여기 컵이에요. 컵을 가장 먼저 닦아야 됩니다. 혹은 컵 전에 닦을 게 있다면은 절대 냄새가 나지 않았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는 물건, 그것부터 하는 게 먼저예요. 왜냐하면은 이렇게 아무리 퐁퐁을 묻혀가지고 수세미로 빡빡 닦는다고 하더라도 닦고 나면 냄새가 만에 하나 배겨 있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날고기가 들어있었다든지 아니면은 뭐 생선 혹은 우유 그리고 계란 푼물 이런 것들이 들어있던 것들은 분명히 설거지 이후에도 그 잔향이 배어있을 확률이 있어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냄새에 예민하기 때문에 이걸 꼭 지키는 편입니다. 특히나 컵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 맹물을 마실 때가 있죠. 맹물. 맹물을 마실 경우에는 저는 아무리 깨끗한 수세미로 사용하더라도 냄새가 배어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물은 컵으로 먹지 않습니다. 네, 컵으로 먹지 않고요. 이 리터짜리 생수를 사 마시는 편이고요. 아무튼 그 이후로는 아, 네, 한 가지 더 이제 어, 약간 이해할 수 없던 게 퐁퐁 같은 경우에 너무 많이 쓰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다 퐁퐁을 풀어가지고 이제 수세미에다가 물을 묻혀가지고 한다? 물론 맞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이제 어, 업소, 업소 방법. 업소 아니면은 진짜 대량 식구가 먹을 때나 추석 때 그럴 때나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럴 때가 아니면은 솔직히 이렇게 그냥 수세미에다가 뿌려가지고 하는 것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걸 더 권장하는 바이고요. 왜냐하면은 어, 뭔가 심리적인 안정감? 왠지 이거를 물에다가 풀어놓고 하면 약해질 것 같은 느낌? 물론 이거는 뭐 제 심리적인 부분이 커가지고 뭐라 할 수는 없는 거긴 한데, 그래가지고 결론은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특히나 이렇게 한두 끼 설거지 할 때는 말이죠. 마지막으로 할 게 이제 가장 더러운 냄비입니다. 냄비 같은 경우에는 아래 약간 계란 찌꺼기 붙어있는 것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러워요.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수세미를 더럽히기 전에 먼저 이렇게 세제가 약간 묻어있는 손으로 한번 조져줍니다. 대충 한번 조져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남아있는 퐁퐁을 통해 가지고 수세미로 밀어주게 된다면은 훨씬 수세미가 깨끗해지죠. 만약에 이걸 하지 않고 바로 수세미질을 한다 그러면 수세미에 라면 색깔, 즉 그 빨간색 물이 들게 돼가지고 기분이 안 좋습니다. 솔직히 물 든다고 해가지고 사용하는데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러진 않는데 기분이 안 좋아요. 맞습니다.
사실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기분이 좋으려고 이렇게 막 맛있는 거 먹고 잘 먹고 그러는 건데, 근데 기분이 나쁜 행동이 되어, 되어서야 뭐 예방할 수 있는 건데도 기분이 나쁠 필요가 없죠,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 빨간색이 물드는 메인 식기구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설거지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 뭐 안 할 수도 있는 거지. 국룰이란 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설거지에. 대신 저는 그렇게 한다는 걸 말씀드린 거고요. 하하. 자, 설거지 너무 귀찮아요. 그리고 퐁퐁을 아까는 컵에다가 가장 먼저 썼는데 나중에 이제 헹굴 때는 컵을 가장 먼저 할 필요는 없겠죠. 이미 더러운 세제가 묻어있는 게 컵이 아니니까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설거지가 귀찮다고 막 대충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절대 저는 그거는 권장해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설거지 해가지고 이거 누가 씁니까? 당신, 그리고 당신들 가족이 쓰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깨끗하게 해야지. 이거는 빨리빨리 하고 쉬려고 하면 안 돼요. 특히나 음, 기름기 많은 요리, 튀김 요리 했을 때는 더더욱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굳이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빨리 한다고 해봤자 뭐 이, 삼 분 빨리 하는 건데 이, 삼 분 빨리 끝내가지고 뭐 하게요 그거. 뽀독뽀독 소리 나게 뜨거운 물로, 뜨거운 물로 해주는 게 좋은 거지. 굳이 이거를 막 조금이라도 빨리 하고 쉰다고 대충 막 뽀독뽀독 소리 나는 것도 안 나고 비누칠도 대충 해가지고 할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그럴 거면 차라리 한 며칠 정도 이제 노가다를 뛰고 그 돈 모아가지고 식기세척기를 사는 게 낫지. 그렇다고 식기세척기를 권장드리는 건 아니죠, 당연히. 식기세척기 가장 극혐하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예전에 호주에 있을 때는 식기세척기가 있었는데 어, 꽤 비싼 거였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와, 이거 개노답이다, 이거 못 쓰겠다, 딱 그게 느껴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 음식 같은 경우에는 팬이나 아니면 냄비에 눌러붙는 음식이 많죠. 그런 건 절대 닦이지가 않습니다. 근데 같이 사는 룸메이트는 슈발 또 설거지하기 싫다고 그걸 준내 쓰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친구는 시키지 않, 않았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는 하고 싶은 사람이 하기보단 잘할 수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싫은 사람이 해봤자 어차피 짜증내면서 내가 다시 해야 될 거, 그럴 바에 내가 한다라는 그런 마인드가 크기 때문에요. 네, 여러분도 좀 더 그렇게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고 설거지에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설거지는 여기까지고요. 네, 오늘 저녁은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